자, 안녕하세요. 바른미 이비인후과 원장 최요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지난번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가키트를 좀 정확하게 쓰는지 영상을 찍어서 이제 보여드렸었는데요.
조회수가 100만이 넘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사실 이제 그거 보고요. 아, 연락이 오는데 제가 이제 손발이 좀 입니다.
뉴스에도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아, 예, 부끄럽습니다. 예, 제가 그런데 나올 만한 이 위인이 아닌데 <laughs> 그래요.
요즘 바쁘신가요?
아, 유튜브 만세입니다. 아, 실제로 코 속 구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내시경으로 코 속 구조를 보면서 우리가 이 신속 항원검사, 실제로 이제 면봉이 들어갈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정확하게 할 수 있는지, 코를 풀었을 때 우리가 이제 콧물에도 검출이 되지 않냐. 자, 우리가 물론 이제 콧물로도 검출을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검사하는 것은요, 실제로 코 안이나 입안에 있는 침이나 콧물을 채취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호흡기 세포 안에 있는 바이러스의 항원을 검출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항원이 어디서 제일 잘 검출되냐 하면요, 비인두 또는 구인두라 이 말입니다. 점막을 살짝 우리가 긁어서 거기에 있는 세포를 면봉에 묻혀서 나온다. 1.5에서 2cm 정도 코앞을 이제 한 10번 정도 문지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이게 충분히 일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검출은 됩니다. 하지만 검출률이 좀 떨어질 수 있고요. 또한 이렇게 하자는 의미는 제 생각에 우리가 코 안에 해부학적 구조를 모르는 많은 일반인들이 너무 깊게 하시는 경우에 비중격을 건드리거나 코 안에 있는 점막에 상처를 입히면서 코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방어하자는 목적에 이런 식으로 안내된 게 아닐까 합니다.
댓글에 와이프분 예쁘시다는 댓글이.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도 매우 격하게 인정하는 바죠. 근데 제 얘기는 없더라고요. 자, 오늘도 제가 일단 이렇게 한번 탐방을 해볼 건데요. 한두 번이 아니죠, 이제. 아, 그래요. 한번 진행을 해보겠게요. 우리가 무성한 정글을 지나서, 자, 옆에, 자, 여기 왼쪽 편에 보이는 게 하비갑개, 오른쪽에 보이는 요 막 같은 게 우리가 비중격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던 비강저는 바로 여기고요. 자, 요 길이요 하비도입니다. 그래서 면봉은 이 길을 따라가야 되고요. 제 내시경도 요 길을 따라가 봅니다. 뒤쪽으로, 뒤쪽으로. 그래요. 자, 요렇게 하면요, 우리가 이제 여기가 비인두입니다. 비인두 벽에 도달을 하게 되는 거죠.
요 뒤쪽이 비인두뼈. 자, 여기 지금 꼴딱꼴딱 움직이는 것은요, 우리가 이제 연구개라고 합니다. 사실 요 부위 자체를요, 우리가 비인두라고 합니다. 자, 실제로 호흡기 바이러스는요, 여기 비인두 벽에서요 가장 잘 검출이 되나, 우리가 전문가가 할 때는 요까지 다들 검사를 하고 계시겠죠. 다만 일반인들이 스스로 할 때는요, 요까지 들어가면요, 우리가 이제 거리 조절에 실패하는 경우에 아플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까지 면봉을 위치해서요, 여기서 돌려준다면 우리가 이제 쉽게 또 그리고 좀 더 이제 정확하게 우리가 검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살살 빼보겠습니다. 자, 살살 한번 빼보고요. 자, 우리가 정수리 방향으로 올라가는 경우에는요, 우리가 실제로 어디로 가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에 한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가 비천정 혹은 비밸브라고 하는 부위인데요. 사실은 뭐 여기는 걸려도 우리가 크게 아프지 않습니다. 근데요, 조금 더 깊이 해보겠다고요. 쭉 들어갔다가요, 우리가 요거는 이제 중비각이거든요. 자, 운이 좋게 여기를 중비도라고 하는데요, 여기로 면봉이 들어가면요, 또 들어가줘요. 요렇게 우리가 요걸 중비도라고 합니다. 여기를. 근데요, 여기를 들어가지 못하고요, 요 옆에 있는 점막 틈 사이로 탁 들어가거나 중비각기를 직격하면요, 아파요. 그래서 자, 저는 이제 위로 가지 말고, 자, 우리가 이제 하비도 여기로 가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사람들이요, 우리가 착각하는 게, 우리가 콧대도 우리가 이제 얼굴 위쪽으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콧구멍도 아래쪽을 향해 있으니까 당연히 코에 있는 모든 공간은요, 위쪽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코는요, 입이랑 연결되어 있잖아요. 맞죠? 우리가 이제 코피 나면 잘못하면 이제 목 뒤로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넘어가야 되겠죠. 자, 위로 하면요, 제가 아까 전에 그랬듯이 이제 우리가 중비도, 중비각계 쪽을 향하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세요. 자, 바로 반응 왔죠? <laughs> 기침 나거나 재채기를 하죠. 조금 있으면요, 콧물이 줄줄줄 나옵니다. 그 다음엔요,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코가 막혀요. 그래서 처음에 할 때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이렇게 하면요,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하비도 이렇게 타고 가는 거죠. 자, 이렇게 쭉 가면요, 우리가 이제 이제 비인두까지 가는 거예요. 자, 한 요 정도 되면요, 제가 이제 여기서 면봉 동글동글 해서 이렇게 우리가 호흡기 세포를 우리가 채취해서 나온다. 그렇다면요, 제가 이제 실제로는 환자분들한테 어떻게 검체를 채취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 표시된 게 한 10cm 정도 되니까 한 7cm나 8cm 정도. 그래서 이제 여기를 눈대중으로 잘 기억해 주시고요. 검사 받는 분의 이제 정면에 서서 마스크만 저는 살짝 내립니다. 그 다음에 눈을 꼭 뜨라고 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눈을 찡그릴 때는요, 안쪽에 있는 공간이 아주 아주 좁아져요. 눈을 뜨고 있는 게 본인한테도 또 검사하는 분들도 훨씬 좋습니다. 비강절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평행하게 가는 느낌으로 천천히 들어갑니다. 천천히 한 요렇게 부드럽게 한 3번 정도.
그리고 이렇게 빼고 난 뒤에 우리가 이제 키트에 넣게 되는 거죠.
그 댓글창에서 아이들한테 해주는 방법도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어요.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제가 요거 이제 거리 계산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코끝과 우리의 귓구멍까지 이렇게 거리를 한번 재어봅니다. 지금 약간 사선으로 재어지지만은 요렇게 했을 때는요, 제가 여기 쏙쏙 들어갔다고 가정하면 저는 여기 한 딱 15cm 정도 됩니다. 보이시나요? 여기서 한 절반 정도, 절반 정도면 이제 15cm 절반 정도니까 딱 한 7.5cm. 제가 말했던 한 7에서 8cm 정도가 되거든요. 코끝에부터 우리 귓구멍까지는 거의 비율이 뭐 조금만 다를 수 있지만 거의 일정합니다. 저희 애기 한번 재볼까요? 저희 여기는 저희 둘째입니다. 제가 저희 둘째 간단하게 요 우리 거리 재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미니 요렇게 해보고요. 자, 요렇게 이제 거리를 한번 재봅니다. 지금 우리 애기가 그래요. 요렇게 거리 재면 한 12cm 정도가 나왔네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한 5, 6cm가 될 것 같아요.
뭐야?
근데 아이들 경우에는 너무 깊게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검체를 정확하게 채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애가 안 불편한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했을 때 애가 너무 아프다고 느끼면 그 다음부터는 절대 코를 내어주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를 살살 달게서 조금 이제 애가 충분히 받아들일 만한 그런 정도까지를 하는 것이 좋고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3살 넘어가면요, 이제 반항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지금 막 애가 많이 아프고 열이 나고 내가 지금 많이 의심되는 상황이다.
진짜 제대로 해봐야겠다 하는 경우에는요, 이거 혼자서는 절대 안 되고요. 이제 두 분이 필요한 거죠. 자, 요렇게 끌어안고 난 뒤에 한 번에 조용히 조심조심 몰래 몰래 다가가서 한 번에 뽁 하고 끝내야 됩니다.
웃지?
웃지? 그래.
간지럽지?
<laughs> 아빠 간질간질 해볼까요? 3살 넘어가면요, 이제 반항을 하기 시작하죠.
네, 마무리 멘트 할게요.
예, 예.
<laughs> 네.
둘째는 끌려나갔습니다. 예. 그래, 오늘 자, 어떻게 하면 <laughs> 가장 우리가 정확하게 검사를 할 수 있는지, 또 제가 내시경을 보면서 실제로 내시경 봤을 때는 요렇게 보인다, 우리가 비강저가 어딘지 제가 좀 눈으로 한번 확인시켜 드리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언젠가 코로나로부터 해방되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바른미이비인후과 원장 최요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